만약 여러분의 믿음이 자랄 수 있다면 내가 나 자신을 전제로 드릴지라도 기뻐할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어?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구절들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중 하나가 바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인데요. 이게 마치 우리 힘으로 구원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처럼 들려서 좀 헷갈리죠. 오늘은 빌립보서에 나오는 이 흥미로운 구절을 가지고 그 진짜 의미가 뭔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이야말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모든 혼란은 사실 사도 바울이 남긴 한 구절, 언뜻 들으면 굉장히 모순적으로 보이는 한 명령에서 시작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바로 이 말이 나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구절만 딱 떼어놓고 보면 평생에 걸쳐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고 외쳤던 바울의 핵심 메시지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처럼 들리잖아요. 그렇죠. 이것만 보면 마치 봐, 결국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구원을 쟁취해야 한다는 거잖아 하는 율법주의적인 생각으로 빠지기 정말 쉽습니다. 근데 정말 바울이 그런 뜻으로 말했을까요? 놀랍게도 이 수수께끼를 푸는 결정적인 열쇠는 바로 그 다음 문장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한 구절만 쏙 빼서 보는 게 아니라 그 주변의 전체적인 맥락을 함께 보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텍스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 바로 문맥의 힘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십삼 절이 모든 상황을 바꿔놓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이 한 문장이 십이 절의 명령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들죠. 모순처럼 보였던 문제가 눈 녹듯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핵심적인 차이는 바로 밖으로 이루는 것과 안에서 행하시는 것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이라는 걸 무에서 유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서 구원을 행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 이미 주어진 구원을 우리의 삶을 통해 밖으로 드러내는 것, 즉 이루어 보이는 것이라는 거죠.
사실 이런 해석 방식은 성경뿐만 아니라 어떤 글을 읽을 때도 굉장히 유용한 방법인데요. 저는 이걸 천천히 줌아웃하는 방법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먼저 특정 구절에 집중하고 그 다음엔 주변 문단으로 시야를 넓히고 더 나아가서 그 장 전체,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자가 쓴 다른 글들과 비교해 보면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맞춰나가는 거죠. 이 개념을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이 아주 멋진 비유를 하나 사용하는데요. 바로 빛에 대한 비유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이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빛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전구가 아니라 거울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오직 빛의 근원으로부터 오는 빛을 받아서 반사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 비유는 태양과 달의 관계로 설명하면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맞습니다. 예수를 의의 태양이라고 하잖아요. 빛의 근원이죠. 그럼 신자들은 뭐냐? 바로 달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달이 스스로 빛을 내나요? 아니죠. 달은 그저 태양의 빛을 반사해서 어두운 밤을 밝힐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 드러나는 선한 빛은 우리에게서 나온 게 아니라 태양 되시는 그분의 빛을 반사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빛을 반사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바울은 이 빛으로 나타나는 추상적인 개념을 아주 구체적이고 일상적인 행동과 태도로 연결시킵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말이죠. 여기서 흠이 없다는 건 온전히 헌신된 상태, 순전하다는 건 다른 동기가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태를 말합니다. 결국 이 구절들이 말하는 건 우리가 그렇게 진실되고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 삶 자체가 세상에 빛을 비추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특히 원망과 다툼이 없는 삶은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빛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빛의 비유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특히 어둡고 힘든 시기에 이 빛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언제 별을 볼 수 있죠? 환한 대낮에는 볼 수 없죠. 오직 칠흑 같은 어둠이 깔려야만 비로소 별들이 그 영롱한 빛을 발하잖아요. 이 영적인 빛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두운 세상을 배경으로 할 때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도록 되어 있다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건 이 아이디어가 미래의 어떤 도전적인 시간으로까지 확장된다는 점입니다. 큰 시련이 닥쳐서 진짜와 가짜가 구별될 때, 그때가 되면 오히려 그동안 숨겨져 있던 진짜 빛들이 모습을 드러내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평소에 가장 소심하고 자신감 없어 보였던 사람들조차 바로 그런 역경의 순간에는 상상도 못했던 힘과 용기를 내게 될 거라고 말해요. 가장 약해 보였던 사람이 마치 다윗처럼 용감하게 일어나 도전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것입니다. 역경과 어둠은 우리의 빛을 꺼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빛을 더욱 찬란하게 빛나게 한다는 강력한 약속인 셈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최종적인 결론은 아무리 큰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결국에는 희망이 있고 이기고도 남을 힘을 얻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살펴본 이 내용은 우리 각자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내 삶의 어둠 속에서 나의 빛은 어떻게 가장 밝게 빛날 수 있을까? 역경이라는 것이 우리의 진실됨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드네요.